안녕하세요. 패션잉글리쉬 조수진입니다. 여러분, 조거 팬츠의 뜻을 아시나요? 바지의 끝부분이 좁은 것이 특징으로 조깅하는 사람, 즉 jogger가 입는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데요. 오늘은 하의와 관련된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자, 대체 이러한 용어들이 어떻게 생겨나는지 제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품명이 대박이 나면 그 제품을 명칭하는 브랜드명이 일반 명사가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. 코카콜라, 그 다음 스피도가 남성의 수영복을 나타내고, 자쿠지도 있고요, 뭐 포스트잇도 있고, 뭐 음식으로 가면 또 너무나 많습니다. 우리나라는 초코파이가 다 초코파이고. 자, 여러분, 어, 프랑스 회사의 니커스 버커스라는 회사 혹시 들어보셨어요? 음, 니커 버커스. 자, 이 회사 이름이 좀 재밌어서 어, 우리 우스갯소리로 니코가 보코냐 이런 말도 있었는데, 이 니커 버커스가 좀 길어서 이 회사에서 만든 바지를 knickers라고 읽습니다. 자, 이 knickers가 어떤 바지냐? 좀 짧아요. 무릎 밑에까지 오고 약간 무릎 부분에 어, taper, 좀 이렇게 조아드는 그런 어떤 부분이 있어서 약간 이렇게 호박처럼 생겼다. 그래서 우리는 그걸 호박 바지라고 얘기합니다. 자, 이 바지를 어떤 학교에서는 또 금지를 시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짧은 바지라고 해서. 자, 그래서 이 바지를 knickers라고 하고 이거는 상표, 회사 명칭의 이름으로 사용이 되는데 요즘엔 많이 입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. 자, 밑에 보시는 plus four 요 바지가 똑같은 바지예요. 그럼 왜 포냐? 요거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자, 플러스가 있죠. 이거를 무릎에서 밑으로 사 인치로 내려오면 plus four. 자, 이게 만약에 육 인치로 내려오면 plus six. 자, S가 붙죠? 자, 팔 인치면 eight. 그래서 S가 붙이면서 플러스가 점점 점점 길어지는 그런 바지의 명칭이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. 재밌죠? 그래서 knickers, 이 바지, 그 다음에 plus fours. 자, 이 바지와 또 breeches라는 바지 다 같은 바지를 명칭하는 편이 됩니다. 자, 그럼 대화 내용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?
Hello, can I help you with anything today?
Yes, I'm looking for some bottoms to wear to work.
We have a lot of customers who come here to purchase business casual wear. These pants are a straight cut kind of pants, but made with a jogger material.
Actually, I'm looking for something closer to yoga pants. Do you have any that are boot cut?
자, 여러분 대화 내용 잘 들어보셨나요? 제가 더 많은 표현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여러분 상의가 top, 그러면 밑에는 bottoms가 되죠. 자, 이 customer가 얘기합니다. I'm looking for some bottoms. 어디로 가는? To work, 직장으로. 자, 뭐 하기 위해서? To wear, 입기 위하여. 그래서 to to가 두 번이 왔는데 이 to to가 다른 to인 거 아셔야 돼요. Bottoms wear, to부정사 to, to work, 얘는 전치사 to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직장으로 출근하다 그럴 때는 뭐라 그래요? I go to work 그러죠. 여기서 to가 전치사임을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고요. 자, 그 다음에 business casual wear가 있어요. 음, 막 타이를 정석으로 탁 매고 뭐 와이셔츠 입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뭐 블레이저 하나에 뭐 면바지 어, 이 정도, 그 다음에 안에는 스웨터 입을 수 있고, 그래서 이런 것들을 business casual wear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여러분, 바지 살 때 밑에 컷이 굉장히 중요하죠. 특히 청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 보이시는 단어 straight cut이가 있습니다. straight cut. 자, straight로 이렇게 일자를 나타내겠고요. 자, 그 다음 밑에는 무슨 컷이 있어요? boot cut이 있어요. boot. 자, 이 컷은 뭐냐면 부츠가 안으로 들어가는 컷이에요. 그러려면 끝에가 어떻게 될까요? 좀 넓어야 되겠죠. 어, 나팔 바지처럼. 그래서 boot cut, straight cut. 자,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. 이 화면은. 자, something closer to라는 표현이 있어요. 내가 뭘 찾고 있습니다. I'm looking for something. 근데 그게 어떤 거요? 무엇과 가까운. 그래서 closer to something. 뒤에 뭐가 왔어요? Yoga pants가 왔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something인데 무엇에 가깝다? 그럴 때 closer to를 쓰시면 굉장히 좋은 표현이 됩니다. 자, 여러분 지금까지 배운 표현 원어민 음성으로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Hello, can I help you with anything today?
Yes, I'm looking for some bottoms to wear to work.
We have a lot of customers who come here to purchase business casual wear.
Actually, I'm looking for something closer to yoga pants.